이철우 경북도지사는 21일 국무총리 주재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영상회의에서 시군 보건소 방역요원들의 스트레스 완화와 사기진작 3종 세트 등에 대해 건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K-방역의 핵심은 의료진의 헌신, 국민 참여와 함께 최일선 현장에서 공무원들의 희생이라며 앞으로 확산될 오미크론에 대응하는 방역요원들에게 심신 재충전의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지역 내 일주일간 확진자는 989명으로 직전 일주일 대비 61.9%가량 증가했습니다. 특히 델타 변이보다 전파력이 두세 배 높은 오미크론 변이 확산에 대비해 의료자원과 보건소 인력을 확대해야 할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처럼 오미크론 확산이라는 힘겨운 상황에서 도내 시군 보건소 360여 명의 인력이 코로나19 방역 대응에 맞서다 근골격질환, 심뇌혈관 질환 등에 시달리고 있으며 안타깝게 내사 상태에 이른 직원도 발생했습니다. 이에 경북도는 묵묵히 고통을 견디고 있는 공무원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에 보상과 사기 진작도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번 중대본 회의에서 주요 건의한 내용은 보건소 및 감염병 전담 병원에 근무하는 코로나19 방역 요원들을 대상으로 물리치료와 정신건강상담 등을 제공해 휴식과 심신 안정을 돕고자 경북 비타버스 4대를 운영해 나가고 이들의 건강한 일상 복귀를 돕고자 명상, 신체활동 등 방역요원 재활 프로그램을 운영해 재충전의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는 것이 주요 골자입니다. 또한 장기간 코로나19 대응 업무를 수행한 공무원들에게 자긍심과 사명감을 부여하기 위해 코로나19 장기 대응 공무원 특별 승진도 제안했습니다. 한편 경북도는 하루 500명 이상의 대규모 확진에 대비해 재택치료와 병상 확충에 대비하고 있고 보건소 역학조사 역량에 집중해 중증 최소화를 위한 선제적인 대응 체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오미크론을 경계하되 결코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며 최고의 방역은 협력이라는 각오로 질병관리청, 시군, 감염병관리지원단 등이 최선을 다해 도민의 불안을 해소할 수 있도록 총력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 지사는 22일 오후 경산시 보건소를 찾아 선별진료소 현장을 확인하고 근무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날 이 지사는 특별 승진 등 사기 진작 방안을 마련하고 있다고 밝혀 현장 직원들로부터 뜨거운 호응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금까지 뉴스114TV였습니다.